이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신상을 금으로 만들어 세워놓고 모든 백성들에게 경배하라고 한 이 말씀 가운데 이제 낙성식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상고를 했죠. 야, 낙성식에 참여하는 자들을 다 그 금신상 앞에 서겠죠. 그거는 지금 몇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3절입니까? 4절입니까? 3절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물사와 각도 모든 관원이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집하여 느부갓네살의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스탠드 세웠죠. 신상 앞에 지금 금신상 앞에 딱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종류의 악기를 동원해 가지고 5절에 보면은 7가지 악기를 동원했고 7절에 보면은 6가지 악기를 동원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악기 소리가 날 때 이제 엎드려서 전부 절을 하고 좀 그러죠. 악기가 7개라고 5절에 기록한 것은 신랑 예수 맞이해서 천년세계에 못 들어가게 된다는 진리고, 또 7절에 6개라고 한 거는 6차원의 666 시대에 적그리스도의 밥이 되어서 지옥에 가게 된다는 진리입니다. 이 악기 소리를 듣고 지금 신상 앞에 서 있는 자들이 악기 소리를 듣고 신상에 경배하면 천년세계에 못 들어가고 어디에 가버린다? 그래서 악기 종류를 7개라고도 했고 6개라고도 이렇게 해놓은 거야. 신상 앞에다가 왜 세워놓고 일단 딱 전부 지금 잠집에서 모아서 모이라게 해가지고 또 신상 앞에다가 딱 차려, 쉽게 말하면 딱 세워놨다는 진리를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마태복음 24장이나 마가복음 13장 예수님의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상고했죠? 뭐 왜 그런다 했어? 잊어먹었네. 모든 성경은 성경으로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40명의 성경 기자들을 통해서 완벽하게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모든 성경의 진리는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든 문제는 이 성경 66권에 기록되어 있는 성경 말씀으로 다 옳게 알 수 있도록 해놓은 겁니다. 신앙이 어렸을 때는 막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아가지고 그러는 거고, 이제 믿음이 장성해서 모든 성경을 알게 되면 그때는 이제 모든 성경 가지고 다 옳게 분별해서 성경 말씀도 알고 교회 생활, 신앙생활 모두 생활해라. 하나님이 그러신 겁니다. 야, 지난 시간에 우리 상고했잖아. 마태복음 24장 15절로 19절, 마가복음 13장 14절로 17절 말씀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어디 있는 자는 어디로 어떻게 해라? 유대에 있는 자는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경배라 할 때가 인류 역사 마지막 지상 천국을 건설한 적그리스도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경배라 한다니까 그러네. 그거를 지금 뭐가 어디에 선 거다? 멸망에 가져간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했고, 두 군데나 다니엘은 세 군데나 기록해 놨잖아. 자, 또 한 말씀 더 상고하고 이제 또 계속 진행하면서 영의 양식 공급받겠습니다. 신상 앞에 차려 딱 서라. 그런 거는 이제 시편 1편으로 가야 돼요. 시편 1편 1절로 3절. 시편 1편으로 갈지는 꿈에도 몰랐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24장이나 마가복음 13장 예수님의 요한계시록 말씀으로 갈 줄은 여러분들 중에 짐작을 하셨을 분도 있었겠지. 편으로 갈 줄은 전혀 짐작을 예측을 못했을 줄로 압니다. 자, 시편 1편 1절로 3절을만 우리 함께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암송도지만은 다 같이 시작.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에게 지금 경배시키려고 그 거짓 선지자들 방백들이 그 모이라 했잖아. 그래가지고 딱 신상 앞에 차려 하잖아. 그 말씀이 바로 지금 여기 1절로 시편 1장 1절로 3절 말씀을 통해서도 알으라고 다 하나님이 시편 1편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기 위해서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선 자들이요. 여기 지금 1절로 3절, 시편 1절로 3절은 모든 자들이요. 오만한 자리에 앉기 위해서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선 자들 아니요. 그러면 여자들은 시절을 쫓아 열매 맺어요 못 맺어요? 그게 알곡 신자요 죽정이요. 그렇게 어디로 가겠어? 그리고 그 행사가 다 형통해요 안 형통해요? 아니 적그리스도나 경배하면은 그놈의 목사를 주셔서 장로, 권사, 집사는 그 행사가 형통한 자가 그래요, 안 형통한 자가 그래요. 앞으로 적그리스도 나타나가지고 우상 만들어 놓고 거기다 경배하는 때 거기다 경배하는 자는 그 행사가 형통한 자가 경배요, 불통한 자가 경배요. 불통한 자가 경배한 거요. 이제 불통해서 지옥으로 갈 자들이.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 자요, 안 묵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지 못한 자니 지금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기 위해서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선 자들은 알곡이 못되고 죽정이 돼서 지옥 갈 자고, 그 행사가 형통하지 뭐, 그 행사가 형통한 자는 저 천국 가는 거요. 근데 이거는 지옥 갈 행사니까 이거는 이제 불통한 행사고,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천국 가요, 못 가요? 아, 이게 복 있는 자가 천국 가요, 복 없는 자가. 그 여기는 복 있는 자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돼야 된다 했잖아. 그리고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거 이제 알곡 신자가 돼야 되고, 그리고 그 하는 일은 형통해야지. 아, 적그리스도 따라가가지고 경배하고 지옥 갈 놈의 인생사가 형통한 인생사냐? 그거는 불통한 인생사, 저주받은 인생사지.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복 있는 자가 되지 못하고 복 없는 자 아니요. 이 자는 알곡이 못되고 죽정이 되고 행사가 형통하지 못하고 불통하고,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지 않고 맨 기도하고 찬송만 불렀다 그거요. 얘가 아니라요? 여호와의 율법이 뭐요? 신구약 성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율법을 요약하면 십계명이고, 십계명을 또 요약하면 사랑의 새 계명 두 개 아니야. 우루 하나님 마음다고 뜻다고 힘다고 지혜다고 성품다고 목숨까지 다해서 우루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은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게 지금 율법이 축소시킨 율법이고, 율법을 확장시키면, 확대시키면 모세와 선지자의 글이고, 모세와 선지자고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이고, 그러니까 모세의 글은 장출, 레민신, 모세 오경에다가 선지자의 글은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 아니요, 선지서. 구약성경 전체를 말하고, 구약성경에서 신약성경은 나왔으니까 그래서 신구약성경 전체를 율법이라고도 한다. 우리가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근데 그놈은 오만한 자리에 앉으려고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서는 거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금신상 앞에 선 거는, 아이, 금신상이 지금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은 누구를 말해요? 느부갓네살 그놈을 말하지. 그거는 인류 역사 마지막에 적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러면 적그리스도 그놈은 악인이요 아니요? 악인이 뭔데? 욕심이 장통 같아서 신상의 몸뚱이가 얼마나 얼마나 뚱뚱해. 김정은이보다 더 뚱뚱해. 폼페오는, 트럼프는, 시진핑도 뚱뚱해. 그놈도. 그런데 신상 못 따라와요. 그것들 다. 그거를 뭐라 그랬어요? 욕심쟁이라니까 그래. 욕심쟁이 지금 육깁에서 지금 3m 아니야. 악인은 욕심쟁이를 말한다니까 그러네. 그러니까는 지금 금신상이 지금 욕심쟁이 아니야. 그 적그리스도가 욕심쟁이고 느부갓네살은 욕심쟁이 아니야. 근데 거기다 경별로 그 앞에 서시니까 악인의 꾀를 쫓는 자요, 안 쫓는 자요? 그리고 죄인의 길에 섰어, 안 섰어? 아이, 적그리스도나 느부갓네살 그놈은 죄인이요, 안 죄인이요? 죄인 중에서도 왕죄인이지, 왕죄인. 욕심쟁이 중에서도. 그럼 오만한 놈이 안 하는 놈은.
그래서 지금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고 그의 행사가 형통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오만하고 죄인의 길에 서고, 아니 악인의 꾀를 쫓고 오만한 자의 길에 서고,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는 복 있는 자요, 복 없는 자요. 그 복은 영생의 복 못 받을 자를 말하잖아. 그래서 지금 적그리스도 우상 앞에 그 경배하려고 딱 쓴 놈들은 다 지금 여기 복 없는 자, 시절을 쫓아 열매 맺지 못하고 형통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지 않고 못 맞는 놈이요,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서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자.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오만한 자가 바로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적그리스도다 하는 이 교만한 지금 느부갓네살 왕, 곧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야, 그 다음에 이제 6절을 우리 또 해석해서 풀어서 강론에서 영의 양식을 공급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교재의 본문 6절 다 같이 봉독합시다. 시작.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 하매. 지금 누구든지 지금 느부갓네살 신상에 경배하지 엎드려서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바로 어디다 쳐넣어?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 그러면서 이제 악기를 이제 불면서 악기 소리 듣고 전부 엎드려 절해. 그래서 이제 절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넣으리라 한 이 말씀도 우리가 해석을 하고 풀어서 알아야 돼요. 먼저 극렬히 타는 풀무부터 알아야 되겠죠. 야, 요한계시록 19장 20절.
마태복음으로부터 갑시다. 그래야 이해하기가 더 쉽겠네. 마태복음 13장 42절 그리고 50절. 마태복음 13장 42절을 먼저 찾아서 함께 우리 봉독합시다. 시작! 풀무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여기는 지금 뭔가 아시겠죠? 앞에서부터 읽었는데 내가 시간 관계로 그냥 막 간단하게 그것만 읽으니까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죠. 36절부터 시작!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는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풀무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여기는 예수님이 하늘나라 비유 7가지 중에 지금 가라지 비유입니다. 그래서 곡식밭에 약한 자가 가라지를 뿌렸는데, 그래서 그 가라지는 이제 불사르기 위해서 단으로 묶는데, 그래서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가 바로 그 이제 단인데, 또 단 속에서 역사하는 마귀 사탄이고, 그것들을 어디다 넣으라겠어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니까 여기 풀무불은 어디요? 지옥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종교다원주의자들이 지금 종교다원주의 신앙을 갖도록 하는 마귀하고 종교다원주의 신앙을 가지고 주의 종노릇 또는 신앙생활하는 자는 다 지금 풀무불에 지옥에 던진다는 말씀 아니요.
그러면은 적그리스도 느부갓네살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는 종교다원주의 신앙 가진 자요, 안 가진 자요? 가진 자가 경배요, 엎드려서 절해요, 안 가진 자가? 그러. 이 말씀하고도 짝이요. 그런데 하여튼 여기 극렬히 타는 불못에 대해서 하이 지옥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야, 요한계시록 21장 8절. 야, 찾으셨으면 빨리 우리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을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모든 거짓말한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 그러니까 여기 둘째 사망은 뭐요? 지옥 아니요. 근데 지옥을 여기 뭐라 그랬어요? 그럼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극렬히 타는 불못불을 또 아까 지옥이잖아. 야, 요한계시록 20장 14절로 15절. 바로 그 앞에 있으니까 우리 봉독하기 쉽습니다. 시작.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 여기도 지금 지옥을 뭐라 그랬어요? 지옥을 또 불못이라 그랬잖아. 극렬히 타는 불못불이다. 지금 지옥을 말하는 거요. 야, 요한계시록 20장 10절. 이제 그 앞으로 조금은 얼마나 쉬워요. 시작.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짐승 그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짐승 앞에서 저 적그리스도 앞에서 바람잡이 노리던 거짓 선지자 그놈들이 어디 유황못에 던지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유황못에 던지어지면은 밤낮 괴로움을 당하니까 여기도 지옥을 말하는 거요. 유황못도 지옥을 말하는 거요. 지금 지옥에 대해서 성경에는 이렇게 이렇게 기록해 놓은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단 말이요. 야, 19장 20절.
시작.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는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고 그 나머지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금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아멘. 여기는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 지옥입니다. 그 산채로 누가 누구 들어갔어요? 거짓 선지자하고 여기 짐승이니까 이 적그리스도 느부갓네살 왕 이놈도 여기 들어간다고 말이요. 야, 그런가 하면은 이제 요한계시록 14장 9절로 12절. 야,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더 확실히 알게 됩니다. 야, 14장 몇 절이라고요? 9절로 10절 시작. 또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자, 여기 보면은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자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 받은 자는 지금 어디에 들어간다겠어요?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밤낮 쉬면 그래 지옥에 간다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 여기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은 자가 바로 여기 지금 느부갓네살 왕 신상에게 경배한 자를 말해. 지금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에게 경배하면 경배하고 이마에나 오른손에 표 받으라 그런 말.